자, 7번 보겠습니다. 자, boring machine 중에 주로 다이아몬드로 초경 합금 공구 사용해서 구멍의 진원도, 진적도가 매우 좋은 것은 뭐냐? 자, 직립, 그 다음 지그, 수평, 정밀. 자, 다이아몬드 사용했다, 그죠? 예. 그 다음에 구멍 진원도 매우 좋다. 그럼 이 정밀이겠죠? 그죠? 매우 좋은 거. 예. 공구도 아주 좋은 거고, 비싼 거 썼고, 진원도도, 진직도도 매우 좋다. 정밀하게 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정밀 boring machine이 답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보기들 직립 boring machine은 공작물을 직립 위로 선 거죠. 위에 선 거, 위로 수직으로 선 거. 그래서 자, 그래서 그 대신에 회전 테이블은 수직으로 서서 회전 테이블은 밑에 수평으로 놓여 있습니다. 예. 공작물은 수평 회전 테이블에 고정됐다, 그죠? 예, 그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그 대신에 또 수평 한번 볼까요? 수평은 주축이 수평으로 돼 있고, 얘는 직립임 주축이 수직으로 돼 있겠죠. 여기는. 자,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, 지그 boring machine은 지그 등으로 매우 정확한 위치에 정밀하게 구멍 뚫기 또는 뭐 보링 가공하는 것, 예, 그런 것들을 지그 boring machine이라고 합니다. 예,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